타이슨이 이런 말을 남겼죠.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. 한 대 처맞기 전까지는. 윤석열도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었나 봅니다.
군사 쿠데타와 그 5.18만 빼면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쉽게 말하면 실력 있는 정부는 개입을 해도 경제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개입하니까 개입을 좀 많이 해도 문제가 없을 테고 <laughs> 실력 없는 정부는 하면 할수록 경제에 마이너스만 주니까 잘 모르면 끼어들지 말라 이거죠.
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특별한 변화 없이도 저게 2600, 2000대인데 저 3000대 찍을 겁니다.
저는 우리 자본시장이 좀 비정상적 요소만 제대로 걷어내도 특별한 변화 없이 3000포인트는 넘어갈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, 거기다가 몇 가지 조치들이 추가되면 저는 길게 봐서 5000포인트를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
코스피가 주식시장 출범 70년 만에 장중 5천 고지를 넘어섰습니다.
윤석열은 자신이 A급인 줄 알았나 봅니다. 실제 세상과 부딪혀보니 C급도 안 되었는데 말이죠.
특별한 변화 없이도 저게 2600, 2000대인데 저 3000대 찍을 겁니다.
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을 응원해주세요.